6번 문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D08 2주차 6번 문제. 한 개에 500원인 귤과 한 개에 900원인 사과를 합해서 26개를 사고 16,600원을 냈습니다. 그렇다면 사과는 몇 개를 산 걸까요? 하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혹시 기억나요? 우리가 지난번에 학과 거북이 다리 문제를 풀었던 거 생각납니까? 다리가 몇 개인데 몇 마리다 라고 했던 그 문제랑 이 문제가 사실은 똑같은 문제예요. 몰랐죠? 근데 똑같은 문제. 자, 왜 똑같은 문제일까? 하는 방법을 한번 보시면 그래서 똑같다고 했구나 얘기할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뭘 구해야 돼요? 사과를 구해야 해요. 사과가 몇 개인지 알아내야 돼. 그런데 사과 값과 귤 값이 달라요. 그런데 개수도 26개, 가격도 16,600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모두 귤이라고 생각해 볼 거야. 기억나나요, 이제? 네. 모두 귤이라면, 귤이었다면, 이 26개가 모두 귤이라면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은? 가격은 500원 곱하기 26개가 되겠죠. 26개. 그러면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하면 좋아요? 26은 2 곱하기 13이니까 여기 1000이다. 13,000이다. 그쵸? 네. 500 곱하기 26을 500 곱하기 2 곱하기 13으로 갈라봤더니 500 곱하기 2는 1000, 1000의 13배, 1000 곱하기 13은 13,000 해서 13,000원이라는 걸 알아냈어. 모두 만약에 귤이었다면 13,000원이었을걸. 그런데 실제로는 얼마예요? 실제로는 16,600원인 거죠. 그러면 얼마 차이가 나요? 3,600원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렇죠? 모두 귤이라면 13,000원인데 실제로 가격을 낸 거는 물건값으로, 이 과일값으로 돈을 지불한 것은 16,600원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차이가 얼마예요? 차이가? 그 차이가 3,600원이야. 그렇다면 모두 귤이 아니다. 그중에 사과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사과 한 개하고 귤 한 개를 교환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까요? 사과 하나를 집어넣어. 그리고 귤 하나를 어떻게 빼내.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바꿔치기를 하는 거네요. 그러면은 가격이 어떻게 돼요?
900원 사과가 들어오고 500원 귤이 빠져나가. 자, 하나를 교환해. 그때마다 얼마씩 가격이 높아져요? 400원씩 400원씩 높아지겠죠. 그 생각을 하면 돼요. 아, 이 둘의 가격차가 400원인데 그러면 3,600원은 거기서 차이가 났겠구나. 그래서 3,600원 나누기 얼마? 사과와 귤의 가격의 차이인 400으로 나눠버리면 몇 번 교환했지 하고서 찾을 수 있는 거죠. 오, 귤을 하나 빼내고 사과 하나 집어넣을 때마다 400원씩 가격이 높아질 거야. 그렇게 해서 몇 번? 9번 교환했겠네. 그쵸? 그러면은 아, 이 9개는 사과가 되겠다. 그쵸? 귤 9개 꺼내고 사과 9개를 집어넣었구나. 그래서 사과 개수를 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재밌죠? 그래서 사과는 9개요. 사과가 9개면 귤도 구할 수 있나요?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사과가 9개야. 그렇다면 귤은 26개에서 9개를 빼서 귤 개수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죠? 17개. 그렇죠? 그러면 사과는 9개, 귤은 17개였구나. 이렇게 다 구할 수 있답니다. 어려운 것처럼 보였지만 쉽게 해결했습니다. 그 다음 문제. 말이 길군요. 문장이 길어요. 자, 7번 문제 볼까요? 밤 몇 개를 학생들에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한 사람에게 10개씩 나눠주면 20개가 부족하고 6개씩 나누어줘 봤더니 정확히 나눠줄 수 있었습니다. 밤은 모두 몇 개일까요? 하는 문제입니다. 잘 봤더니 학생 수를 몰라요. 학생 수만 안다면 이 문제 정말 쉬울 텐데 학생 수를 몰라요. 그리고 밤의 개수도 몰라요. 그러면서 밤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네요. 좋아요. 우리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어요. 지난주에도 연습했잖아요. 그죠? 네. 학생 수를 찾고 난 다음에 밤이 몇 개인지 밤의 개수를 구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학생 수를 몰라. 그렇지만 밤의 개수를 식으로 나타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가 있죠. 10개씩 나눠줘 보고 6개씩 6개씩 나눠줘 본 거잖아요. 한 번은 10개씩 나눠줘 봤더니 모자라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6개씩 나눠줘 보자. 6개씩 나눠줬더니 딱 맞았다는 거죠. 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 10개씩 10개씩 4명한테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모자라. 모자라는 건 빼기지. 그치? 그리고 6개씩 6개씩 똑같은 학생들한테 나눠줬더니 딱 맞아 떨어졌어. 그런데 왼쪽 밤이나 오른쪽 밤이나 똑같은 밤이거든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한번 살펴봐요. 왼쪽과 오른쪽을 살펴봐요. 우리 양팔저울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런 문제 푼다라고 연습 많이 했죠? 네, 왼쪽 오른쪽이 똑같아요. 그러면 또 한 가지, 곱하기는 같은 수 여러 번 더하기라는 것도 알고 있죠. 그렇죠? 곱하기는 같은 수 여러 번 더하기. 곱하기의 뜻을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 이용할 거라서. 이건 뭐예요? 6 곱하기 네모는 네모가 6번 더해줬다는 뜻이죠. 자, 10 곱하기 네모는 네모가 10번 더해줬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네모 6개 지울 거예요. 여기도 네모 6개 지울 거야. 그러면은 이쪽은 아무것도 안 남아. 그런데 여기는 네모가 몇 개 남아요? 네모가 4개 남겠지. 그리고 거기서 20을 뺀 게 0이 됐다. 그런 얘기지. 그러면 네모 곱하기 4, 4 곱하기 네모가 21호구나. 그러면 네모는 5로구나. 아, 찾았습니다. 이 네모는 근데 뭐예요? 우리가 찾은 거 이거 뭐죠? 학생수죠, 학생수. 학생수를 찾아냈어요. 학생수를 찾았으니 이제 밤의 개수도 찾을 수 있겠구나. 선생님이 채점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머, 네모 구했다. 답 쓰자. 그리고 그냥 학생수인데 이거 5명인데 밤의 개수를 5개라고 써놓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한 거는 학생수예요. 그러면 이제 진짜 밤의 개수를 구해야 될 차례입니다. 밤의 개수 어떻게 구하면 돼요? 네, 이쪽도 밤이고 이쪽도 밤이에요. 그런데 오른쪽 6 곱하기 네모 밤이 훨씬 구하기가 쉽겠네. 그렇죠? 그러면 이거 구하면 되죠. 어떻게? 여기다 5를 집어넣으면 밤이 나오잖아요. 6 곱하기 5는 30. 이렇게. 아, 밤은 30개였습니다. 원래 있던 밤은 몇 개였어요? 30개였던 것이죠. 그러면 내가 진짜 맞나? 하고서 왼쪽에다 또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여기다가 아, 밤이 30개. 그럼 학생이 5명이니까 여기 10 곱하기 5 하면 50, 50에서 20 빼니까 딱 30개. 정말 많네? 이렇게. 그렇죠? 네. 이렇게 학생 수도 구하고 밤의 개수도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는 학생 수를 우리가 구했지만 답은 밤의 개수로 써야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끔 밤의 개수를 구하지 않고 학생 수를 답을 쓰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잘 살펴보세요. 밤을 구하라고 했나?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나? 알았죠? 세심하게. 자, 그러면 8번 문제 볼까요? 8번 문제는 숫자 카드가 있대요. 4장의 숫자 카드가 있는데 그중에 3장을 뽑아서 세 자릿수를 만들 거래요. 그런데 2의 배수가 모두 몇 개 나올까요? 하는 문제예요. 세 자릿수를 만들 때 2의 배수. 2의 배수의 다른 말은 뭐더라? 짝수. 그쵸? 짝수, 짝수. 자, 2의 배수의 다른 말은 뭐다? 짝수. 짝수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2의 배수의 다른 말은 짝수. 그러면 짝수가 되는 조건은 뭐더라?
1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가 정해졌습니다. 그쵸? 여기 지금 4장의 숫자 카드 중에 1의 자리에 4와 6만 올 수 있어요. 왜? 짝수 만들어야 하니까. 그쵸? 좋아요. 그리고 몇 자릿수 만들어요? 세 자릿수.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그쵸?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자리값을 다 이렇게 정해놨네요. 그쵸? 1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를 여기에 이렇게 차례로 놓으면 세 자릿수를 만들잖아요. 좋아요. 그러면 1의 자리가 이미 결정됐다고 했잖아요. 1의 자리 4 아니면 뭐예요? 6이겠지. 그러면 이제 1의 자리에 4를 썼으면 4를 제하고, 그렇죠? 4를 빼놓고 100의 자리하고 10의 자리에 수를 넣어야 돼요. 그러면 4는 이미 썼으니 4는 제하고 100의 자리에 100 쓸 수 있죠. 164 가능하지. 또 174 가능하죠? 네. 그러면 100의 자리에 100 썼어. 끝났어요, 이제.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 600 올 수 있죠. 600. 그죠? 600. 아, 100의 자리에 600. 그러면 4만 빼고 다 쓸 수 있으니까 614. 그죠? 674. 이렇게 해서 600으로 두 개의 세 자릿수를 만들 수 있네요. 100의 자리에 이번에는 700 올 차례네. 그쵸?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700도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겠어요. 그죠? 714, 764 이렇게 차근차근. 그쵸? 오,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우리는 지금 100의 자리에 100, 600, 700 세 가지 방법으로 숫자를 배치할 수 있고, 그러면 15자리에는 다 어떻게 됐어요? 15자리에는 다 두 가지가 있네요. 그렇죠? 60, 70, 10, 70. 100자리에 쓰지 않은 수를 15자리에 가져오면 되니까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6가지. 그 다음에 그러면 1자리에 6이 왔을 때도 똑같지 않을까요? 똑같겠죠? 이것만 해보면 나머지는 다 구할 수 있지 않을까요? 6가지. 그러면 이쪽에는 6을 이미 썼습니다. 6을 썼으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오호, 6을 썼으니 6은 1의 자리에 이미 썼으니 6 빼놓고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몇 가지다? 100 올 수 있죠? 400 올 수 있죠? 700 올 수 있죠? 몇 가지? 좀 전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세 가지. 그죠? 그러면 15자리에 이제 어떻게 돼요? 15자리에 100, 46, 100, 76 이렇게 올 수 있겠죠? 네. 그러면 6은 이미 결정돼 있으니까요. 6은 이미 결정돼 있어. 6은. 그쵸? 6은 이미 결정돼 있어. 1의 자리에 6은. 그러면 100의 자리에 400이 왔어. 그러면 어떻게? 416, 476 이렇게. 그쵸? 네.
이렇게 결정되겠죠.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716, 746 이렇게. 그쵸? 역시나 6가지 나오는 거 맞죠? 네. 6가지, 6가지 이렇게. 그렇게 해서 총 몇 가지? 12가지의 세 자릿수 짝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할 수 있겠죠? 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12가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숫자를 배열하는 문제가 이렇게 해결이 되었지만 또 뒤에 선생님이 쭉 여러분들이 풀 문제집을 봤더니 0이 들어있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0이 들어있는 문제는 다를까? 똑같을까? 궁금해서 같이 한번 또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2의 배수 역시나 여기도 지금 세 자릿수 똑같죠? 세 자릿수 만들어요. 또 2의 배수 만들어요. 그럼 2의 배수로 올 수 있는 거 1의 자릿수가 결정하죠? 네. 올 수 있는 게 뭐뭐예요? 0이나 8이 1의 자리에 올 수 있겠구나. 그래서 그렇다면 1의 자리에 0 또는 8이 오면 돼요. 그쵸? 1의 자리는 결정해놓고 한번 봅시다. 1의 자리는 이미 결정해놨습니다. 세 자릿수 짝수 만들 준비 됐습니다. 자, 그러면 0은 이미 썼거든요. 그러면 이제 0 썼으니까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300이 오거나 500이 오거나 800이 올 거거든. 이렇게 세 종류가 올 수 있어. 가지가 3개 뻗어나갔네. 자, 그 다음에 300이 결정됐어. 그러면 10의 자리에는 여기 100의 자리에 쓴 수 빼놓고 50, 350이 되거나 380이 되거나 그러면 되겠다. 그렇죠? 1의 자리는 이미 결정했으니까. 그 다음에 100의 자리를 5로 결정했다면 530이 되거나 580이 되겠죠. 맞아요. 자, 100의 자리에 800이라고 결정했어요. 그러면 830이 오거나 850이 오겠죠. 1의 자리는 이미 결정해놨으니까. 총 몇 가지? 6가지다. 그쵸? 가지가 뻗어나가는 걸 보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처음에는 몇 가지가 뻗어나가고, 처음에는 세 가지가 뻗어나가고, 그 다음에는 각각의 가지에서 다시 두 가지씩이 뻗어나갔어. 이거는 나중에 가면 곱셈으로도 해결할 수 있어요. 3 곱하기 뭐 2 이렇게. 그러면 총 몇 가지? 6가지네. 이렇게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선생님이 하는 말이 잘 이해가 안 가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려보면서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이번에는 이제 1자리에 0이 아니고 8이 왔어요. 0이 아니고 8이 왔습니다. 8을 이미 결정해놨어요. 1자리에. 그럼 8을 이제 더 이상 못 써요. 1자리에 결정했으니까. 그럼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가 아까하고는 좀 달라집니다. 왜? 100의 자리에 0이 올 수 없거든요. 그래서 300하고 500 두 종류밖에 안 돼요. 0은 100의 자리에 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쵸?
100의 자리에 300 결정했어요. 그러면 10의 자리에 0이 오거나 5가 오면 되겠죠. 308, 358 이렇게. 그 다음에 500으로 결정했어요. 100의 자리를. 그러면 508 아니면 538 해서 몇 가지? 네 가지밖에 안 되네. 왜? 100의 자리에 0이 올 수 없어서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100의 자리에 이 가지수를 한번 또 볼까요? 여기 두 가지 뻗어나갔네요. 각각의 가지에서 다시 또 두 가지가 뻗어나갔네요. 그렇다면 2 곱하기 2 해서 네 가지가 나왔어요. 이렇게 곱셈식으로도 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네 가지, 여기 여섯 가지 모두 합해서 몇 가지? 6 더하기 4는 10가지. 그쵸? 10가지. 세 자릿수 짝수를 10가지 만들 수 있었습니다. 0이 왔을 때 100의 자리에 0이 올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상황이 생겼네요. 그쵸? 네. 그런 것까지 꼼꼼하게 잘 해놓으면 실수하지 않겠죠. 네. 여기도 볼까요? 4장의 숫자 카드를 가지고 3장 뽑아서 그중에 5의 배수 만들기예요. 세 자릿수. 그런데 5의 배수. 아까는 2의 배수였는데 이번에는 5의 배수로 바뀌었네요. 네, 5의 배수는 1의 자리 숫자가 0이나 5만 올 수 있으니까 0 또는 5 이렇게 1의 자리 숫자가 0 또는 5로 결정돼 있어요. 이미. 그렇죠? 만약에 그리고 0이라고 한다면 0을 1의 자리에 썼다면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는 200 혹은 300, 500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그렇죠? 세 가지 종류의 100의 자리 숫자가 있겠고 100의 자리를 만약에 200 하고 결정하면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1의 자리에 0과 100의 자리에 2를 뺀 나머지 30 혹은 50 이렇게 올 수 있겠죠. 그래서 230을 만들거나 250을 만들거나 그렇죠? 만약에 100의 자리에 300 이렇게 왔다면 3과 0을 제외한 2와 5가 10의 자리로 올 수 있으니까 320, 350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100의 자리에 500으로 만약에 100의 자리를 결정했다면 5와 0을 뺀 나머지 2와 3이 10의 자리로 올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총 몇 가지 경우가 생기겠어요? 총 6가지 경우가 생기네요. 이걸 곱셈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100의 자리에 3가지가 왔고요. 그 각각의 100의 자리에 다시 두 가지씩이 생겨요. 그래서 3 곱하기 2에서 6가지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그렇죠? 네. 그러면 1의 자리에 0이었을 때는 이렇게 6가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1의 자리에 이번에는 뭐가 왔을 때? 1의 자리에 5가 왔을 때도 생각해보고 싶어. 그렇죠? 5가 왔을 때. 1의 자리에 5가 결정됐어요. 그럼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몇 가지일까요? 100의 자리에는 200이 오거나 300이 오거나 두 종류밖에 안 돼요. 왜 그럴까요? 100의 자리에 0이 오면 두 자릿수가 돼버리잖아. 세 자릿수를 만들 수 없잖아. 그래서 100의 자리에 0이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 두 가지. 그러면 100의 자리에 2, 1의 자리에 5, 그래서 두 개를 썼어요. 그럼 10의 자리에는 0이 올 수 있나요? 올 수 있어요. 그러면 10의 자리에 0 또는 3이 올 수 있겠죠? 그러면 205, 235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고, 100의 자리를 300으로 만약에 결정을 했다면 10의 자리에 0과 2가 올 수 있겠죠. 그렇죠? 1의 자리에 5가 이미 결정돼 있으니까. 아, 더 이상은 없지요. 예, 맞아요. 그렇다면 이것도 딱 보니 네 가지인데 이것도 곱셈식으로 구할 수 있어요. 100의 자리에 두 가지가 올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두 가지가 다 또 두 가지씩을 가져요. 그래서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0이 들어있는 숫자 카드에 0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6 더하기 4만큼 그래서 10가지를 만들 수 있군요. 그렇죠? 5의 배수 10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알겠죠? 0이 들어와서 100의 자리에 오면은 세 자릿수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네요. 그렇죠? 네. 0이 들어왔을 때는 그럼 한 번 더 생각을 좀 해야겠네. 그렇죠? 자, 잘할 수 있죠? 네. 좋아요. 그러면 이번에 9번 문제. 9번 문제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관련된 문제네요. 평행사변형이 뭔지는 기억하시나요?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었어요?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평행인 사각형이었죠. 그렇죠? 여기 있는 이 변과 여기 있는 이 변이 서로 평행입니다. 그렇죠? 또 이쪽에 마주보는 두 쌍, 지금 다른 한 쌍도 서로 평행입니다. 그렇죠? 평행이고 서로 길이가 같아요. 자, 평행사변형의 성질 알고 있죠? 네. 그런데 이번에는 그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근데 우리가 이미 직사각형의 넓이를 알고 있잖아요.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걸 직사각형 넓이를 이용하면 안 될까 생각 좀 해봐요. 할 수 있죠. 요만큼을 떼내. 이만큼을 떼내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이쪽에다 옮겨볼 생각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어때요? 여기 90도 수직으로 이루는 거리, 그 다음에 이 길이, 이 길이 똑같고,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옮겼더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아, 직사각형하고 어때요? 똑같지 않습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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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딱 채웠습니다. 그러면 직사각형 모양이 되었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평행사변형 넓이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죠? 자, 볼까요? 이렇게 옮겨놓고 나면 이런 직사각형이 되죠. 그리고 직사각형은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죠. 네, 여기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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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로 같아요. 그리고 넓이는 어떻게 구했죠? 가로 길이에 세로 길이를 곱했죠. 여기가 가로 길이, 이쪽이 세로 길이, 그렇죠? 그래서 가로랑 세로를 곱해가지고 넓이를 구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도 지금 한쪽을 이쪽을 잘라내서 이렇게 잘라내서 이쪽으로 옮겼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랬더니 직사각형과 똑같아졌어요. 그러면은 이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것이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거랑 같아졌네요. 그렇죠? 아, 좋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얼마? 16cm고, 그렇죠? 이쪽이 얼마? 11cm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 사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된다? 16 곱하기 11. 그래서 176제곱센티미터. 길이를 두 번 곱해서 넓이를 구하니까 제곱이 붙는다 했었죠? 네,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하나 또 조금 기억해둬야 될 거는 직사각형에서는 가로, 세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평행사변형에서는 이 길이를 가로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부르냐면 밑변이라고 불러요. 밑변 이렇게. 마주보는 변도 밑변이겠죠. 그 다음에 이 밑변 사이, 평행한 두 선분, 두 변 사이 수직으로 이루는 거리, 이게 평행선 사이의 거리잖아요. 여기에 해당되는 이 11cm는 뭐냐면 높이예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과 높이를 곱한 것이 됩니다. 사각형, 직사각형에서는 가로, 세로 부르던 것이 평행사변형에서는 밑변, 높이 이렇게 부르게 된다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평행사변형 넓이도 직사각형 넓이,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직사각형 넓이를 이용해서 쉽게 해결했습니다. 쉽죠? 네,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자, 이번에는 10번 문제, 정육면체 겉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정육면체 겉넓이, 겉넓이는 겉에서 보이는 면적.
다 모으는 게 겉넓이에요. 그리고 얘는 육면체예요. 그래서 육면체를 쫙 펼쳐놔 봤어요. 선생님이 쫙 펼쳐놔 봤더니 이 정육면체에 뭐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거 전개도예요. 쫙 펼쳐놓은 그림을 전개도라고 하죠. 아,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이렇게 11가지나 있네요. 모두 다 6개의 면을 갖고 있어요. 그렇죠? 이걸 접으면 모두 다 뭐가 돼요? 이런 정육면체가 돼요. 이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6개로 만들어져서 정육면체예요. 정사각형 6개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 가로, 세로도 다 5cm, 높이도 5cm인 거죠? 네, 맞아요. 여기는 가로 길이, 밑면의 가로 길이, 여기는 밑면의 세로 길이, 그다음에 여기는 높이. 그래서 정육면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정육면체는 똑같은 면이 똑같은 거 이거 다 같죠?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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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같은 면이 6개가 모여서 둘러싸여서 만든 입체도형이란 말이죠. 그래서 겉넓이는 이 6개의 면을 다 더하는 것이 겉넓이죠. 그죠? 그러면 겉넓이를 쉽게 구하려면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구하지 않아야지. 이럴 때는 어떤 생각을 하면 돼요? 한 면의 넓이를 구해요. 왜? 6개가 다 똑같으니까 한 면의 넓이를 구해서 구해주면 몇 배? 6배 하면 되겠네요. 그쵸? 네. 해볼까요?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5 곱하기 5 곱하기 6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산을 먼저 해볼까요? 30. 그럼 5 곱하기 30이네요. 150이네? 이렇게 쉽게 계산이 됐네요. 그쵸? 계산하기 쉬운 방법으로 묶어서 계산할 수 있죠. 예, 결합법칙이라고 하는 곱셈의 법칙이 있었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아, 나는 그렇게 안 했는데 안 해도 돼요. 꼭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으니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밑넓이가 25라서 저는 25 해놓고 여기다 6배를 했는데 그러면 어떻습니까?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쵸? 선생님은 이럴 때도 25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갈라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50이고 50에 3배 하니까 또 150 똑같이 나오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문제 정육면체 겉넓이 5, 5, 25에 6배 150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10번 문제까지 정육면체의 겉넓이까지 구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1번부터 10번까지 공부하느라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는 다음에 또 3주차 문제로 다시 만날까요? 네, 좋아요. 수고 많으셨습니다.